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안녕하세요. 연예인 김대장입니다. 오늘은 인스타 삼백육십 코리아에서 협찬받은 제품 인스타 삼백육십 원 알에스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스타 삼백육십에 대해서는 크게 관심이 없었지만 아무래도 삼백육십 도 액션캠에서는 거의 독보적인 수준이라 삼백육십 도 영상을 편집하려면 인스타 삼백육십을 필수로 다들 가지고 계시는데요. 저는 삼십만 원짜리 중고 노트북을 구매했기 때문에 당연히 원활하게 돌아갈 일이 없고 구매를 하고 싶었지만 구매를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저는 기존의 고프로 세븐을 사 년간 오래 사용해왔고 장구장 없이 지금까지도 잘 사용해왔는데요. 아무래도 고프로는 발열 문제가 심각해서 프리징 현상이 자주 발생했는데요. 그만큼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고 그렇기 때문에 바이크 유튜버들은 항상 하나씩 꼭 가지고 다니는 소니 엑스 삼천 알을 추가로 구입해야만 했습니다. 인스타 삼백육십 원 알에스는 바이크 유튜브를 하는 저희 입장에서 필수적인 액션캠인데요. 솔직히 이거 하나로 모든 영상을 자유자재로 촬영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구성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스타 삼백육십에서 저에게 정말 많은 액세서리들을 보내주셨는데 바이크를 타는 저희 입장에서 봤을 때 전부 필요한 액세서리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제일 많이 쓰이는 것이 아무래도 체스트 마운트가 활용도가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스타 삼백육십의 조작감은 어떨까요? 이렇게 터치스크린 조작으로 쉽고 간편하게 인스타 삼백육십 원 알에스를 조작할 수 있습니다. 우선은 고프로에 있는 기능들을 전부 가지고 있으면서도 추가적으로 세세하게 조절할 수 있는 옵션이 너무 많아서 자세한 내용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의 핵심인 코어 모듈과 포케이 부스트 렌즈, 삼백육십 오 점 칠 케이 삼백육십 도 렌즈, 그리고 전원을 공급하는 배터리 베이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원 알에스는 전작에 느렸던 와이파이 전송 속도를 오십 퍼센트 향상하여 완성도를 크게 끌어올렸습니다. 원 알에 비해 향상된 세 개의 마이크로 원하는 마이크 수음을 얻을 수 있고 바람소리 삭감 기능이 있어서 원치 않은 소음은 제거해준다고 하네요. 배터리 베이스는 전보다 이십일 퍼센트 커졌기 때문에 그만큼 용량이 확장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인스타 삼백육십 원은 배터리가 천백구십 암페어이고 삼백육십 원 알에스는 천사백사십오 암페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러닝타임은 전작에 비해 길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인스타 삼백육십 원 알에스의 가장 큰 재미는 모듈형 카메라라는 것입니다. 이게 진짜 레고 조립하는 것처럼 내가 원하는 상황에 맞게 영상을 만들어 나갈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하나의 본체에 두 대의 카메라를 보유하고 있는 느낌이었습니다. 조립은 매우 간단합니다. 코어와 부스트 렌즈를 끼우고 하단에 배터리 베이스를 이렇게 끼우면 하나의 액션캠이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제일 좋았던 게 액션캠 치곤 수준급으로 높은 제품의 마감과 질감이었습니다. 각 부품들이 힘들이지 않고 자연스럽게 탈부착이 가능하고 모듈이 마찰되는 연결 부위라든지 고프로나 다른 것들을 써봤지만 절대 조접하거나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인스타 삼백육십 원 알에스를 선택했던 가장 결정적인 이유, 그것은 바로 탈장착이 어려운 기존의 마운트 브라켓에서 옆으로 간단하게 카메라를 빼고 배터리를 빠르게 교체할 수 있는데요. 보통 액션캠 카메라 배터리를 다섯 개, 여섯 개 들고 다니는 저에게는 배터리 교체는 마치 권총이 총알을 교체하는 것과 같습니다. 고프로처럼 케이스를 열고 배터리를 다시 넣고 하는 번거로움보다 인스타 삼백육십 알에스처럼 빠른 장전은 그만큼 전투 의지를 불태울 수밖에 없습니다. 인스타 삼백육십 원 알에스는 수심 오 미터 방수를 지원하는데요. 모듈형이라 노출되는 부위가 많아 방수가 어떻게 진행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비가 오는 날에도 자유롭게 촬영을 할 수 있다는 게 매력적입니다. 또 하나의 구성은 invisible selfie stick인데요. 이것은 라이딩뿐만 아니라 일상에서 여행이나 브이로그를 찍을 때에도 활용도가 매우 높은 제품입니다. Invisible selfie stick은 삼 단봉처럼 최소 이십삼 점 오에서 백십사 센티미터까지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영상이나 이렇게 삼백육십 도 카메라를 촬영했을 때에는 삼 인칭 시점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물론 드론샷도 찍을 수가 있습니다. 사진 성능도 수준급으로 찍히는데요. 포케이 부스트 렌즈는 사 대 삼 비율로 높은 해상도를 지원합니다. 액션캠의 기본인 안정화 기능이 있으면서 최소에서 최대로 상황에 맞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진동이 많은 바이크를 타는 저에게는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다만 그 안정화를 잘 잡아주느냐에 대한 차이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토바이나 자전거에 연결하기 위해서는 모터사이클 mount bundle이 필요한데요. 이 번들 안에는 마운트나 오토바이 핸들에 거치할 수 있는 거치 브릿지가 이렇게 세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내가 집게로 원하는 구도에 맞게 여러 각도에서 이렇게 자유롭게 거치를 할 수 있고 바이크를 주행하면서 정말 재밌게 촬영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invisible selfie stick을 설치하는 데에는 각 바이크마다 구조가 다르기 때문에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꼼꼼하게 설치를 해줘야 됩니다. 아직까지 액션캠 뭘 사야 할지 모르겠다면 광각 렌즈와 삼백육십 도 카메라 둘 다 필요하다면 굳이 유튜브를 하지 않아도 내가 바이크를 탔던 기록용으로도 충분하기 때문에 입문용으로 이만한 액션캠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인스타 삼백육십 원 알에스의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